아침에 눈을 뜨면 사람마다 하루를 시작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어떤 분은 커피 한 잔으로 정신을 깨우고 어떤 분은 물 한 컵으로 속을 달래며 하루를 엽니다. 또 어떤 분은 스마트폰부터 확인하죠. 하지만 저는 조금 다릅니다. 저는 사십칠 년간 내과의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수많은 환자를 만나고 수천 명의 몸을 진단했지만 결국 제 삶을 바꾼 건 한 가지 단순한 습관이었습니다. 바로 식초 한 스푼입니다. 매일 아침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식초를 물에 타서 마시는 것입니다. 저는 올해로 여든둘이 되었지만 지금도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 모두 정상입니다. 약을 한 알도 먹지 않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늘 묻습니다. 어떻게 그 나이에 그렇게 건강을 유지하냐고요? 그때마다 저는 말합니다. 비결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단순한 꾸준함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식초가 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식초를 믿었던 것은 아닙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여 년 전 저 역시 환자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환자들에게 건강한 식습관을 강조하면서 정작 제 몸은 방치했습니다. 하루 종일 진료실에 앉아 커피를 연거푸 마시고 늦은 밤에야 허겁지겁 식사를 했습니다. 어느 날 건강검진 결과표를 보며 충격을 받았습니다. 혈압이 백육십을 넘었고 혈당은 늘 높게 나왔으며 몸무게는 팔십 킬로그램을 훌쩍 넘었습니다. 거울 속 제 얼굴은 늘 피곤했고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찼습니다. 그때 동료 의사가 진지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김 선생, 의사가 환자보다 먼저 쓰러지면 안 되죠. 그 말이 제 마음을 깊게 찔렀습니다. 자존심이 상하면서도 그 말이 맞았습니다. 저는 의사였지만 제 몸의 신호를 무시해 왔습니다. 환자들에게는 건강을 지키라 말하면서 제 몸이 보낸 경고를 듣지 않았던 겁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 식탁 위에 쌓여 있던 약통과 영양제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건 아니다. 그 다음 날부터 운동을 시작했고 식단도 바꿨습니다. 짠 음식, 기름진 음식은 줄이고 채소를 늘렸습니다. 그러나 기대만큼 몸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늘 피로했고 혈당은 여전히 높았습니다. 그때 한 환자가 진료를 마치고 돌아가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식초를 마시고 나서부터 혈당이 내려갔어요. 순간 저는 웃었습니다. 의학적으로 근거 없는 민간요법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 환자의 검사 수치는 분명 달랐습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혈당도 이전보다 확실히 내려가 있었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설마 식초가 이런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저는 의사로서 늘 근거를 중시합니다. 그러나 의학은 언제나 완벽하지 않습니다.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들도 많죠. 그래서 저는 스스로 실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식초 한 스푼을 타서 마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신맛이 강해 속이 쓰릴 때도 있었지만 몸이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그렇게 매일 꾸준히 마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세 달이 지났을 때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혈압은 백삼십에 팔십으로 떨어졌고 당화혈색소는 칠 점 이에서 육 점 이로 내려갔습니다. 체중은 팔 킬로그램이 줄었고 늘 무겁던 머리가 맑아졌습니다. 손끝의 차가움도 사라졌고 오후만 되면 몰려오던 피로감이 사라졌습니다. 병원에 다시 올라가 진료를 보는 제 모습이 달라졌습니다. 그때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식초가 몸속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알고 싶어졌습니다. 이후 저는 식초에 대한 의학 논문과 임상 연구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백 편의 연구가 이미 진행되어 있었고 대부분 공통된 결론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적정량의 식초는 혈당, 혈압, 지방, 소화, 면역력 등 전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이었습니다. 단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적절한 양, 올바른 시간, 그리고 꾸준함이 중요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시 환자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약 대신 습관을 처방했습니다. 약은 단기적으로 증상을 누그러뜨리지만 근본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반면 식습관은 몸의 체질을 바꿉니다. 매일 식초 한 스푼을 꾸준히 마신 환자들의 수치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고혈압, 당뇨, 비만, 소화불량 등 다양한 증상이 점차 완화되었습니다. 그 변화는 단지 숫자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삶의 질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환자 한 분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약보다 식초가 제 삶을 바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식초는 단순한 조미료가 아닙니다. 우리 몸을 되살리는 하나의 자연 치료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도 피로와 혈당, 체중 때문에 고민하는 분이 많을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식초는 단순히 신맛 나는 액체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균형을 되돌리고 스스로 회복할 힘을 깨우는 자연의 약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제 몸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원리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려 합니다. 저는 식초가 몸에서 어떻게 일하는지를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설명하려고 합니다. 어렵게 들리면 실천이 멈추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의 대사 스위치를 부드럽게 조절한다는 사실입니다. 식사 전에 소량의 식초를 물에 타서 마시면 위에서 음식이 내려가는 속도가 천천히 조절되고 장에서는 탄수화물이 급히 흡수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식후에 갑자기 어지럽고 졸리는 현상이 줄어듭니다. 저는 이 변화를 가장 먼저 제 몸에서 확인했습니다. 진료가 몰리는 오후 시간에도 머리가 맑아졌고 손이 떨리던 일이 사라졌습니다. 어느 날 오후 한 분이 진료실 문을 조심스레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예순 중반의 공무원 출신 분이었습니다. 식후만 되면 눈꺼풀이 무겁고 단 것이 당긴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묻습니다. 점심은 보통 어떻게 드시나요? 그는 분식과 달달한 음료를 자주 곁들인다고 답했습니다. 저는 한 주 동안만 식사 서른 분 전에 미지근한 물에 식초 한 스푼을 타서 마셔보시라 권했습니다. 다시 오신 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식후 졸음이 눈에 띄게 줄었고 회의가 끝날 때까지 집중이 유지되었다고요. 포만감이 일찍 와서 과식을 하지 않게 되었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혈당 기록장은 잔잔한 곡선을 그렸습니다. 급격히 치솟던 봉우리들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수치가 안정되면 마음이 먼저 편안해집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생활이 바뀝니다. 이 연결이 바로 생활치료의 힘입니다. 식초는 혈중 지방에도 완만한 도움을 줍니다. 간에서 지방을 만드는 효소가 잠시 속도를 늦추고 담즙의 흐름이 조금 더 활발해져 기름기 많은 음식을 먹었을 때의 답답함이 덜합니다. 효과가 기적처럼 즉각적이진 않습니다. 대신 조용하고 꾸준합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식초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도 않습니다. 매일 작은 파도가 바위를 다듬듯이 몸을 바꿉니다.
이 말에 많은 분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다이어트라는 단어가 주는 조급함 대신 생활의 리듬을 찾게 되니까요. 소화가 약한 어르신에게 식초는 특히 유용합니다. 위산 분비가 줄어든 분들은 단백질 음식을 먹고 더부룩함을 호소합니다. 이때 따뜻한 물에 희석한 식초는 입맛을 깨우고 위의 운동을 도와줍니다. 물론 공복에 진한 원액을 마시는 일은 금물입니다. 위가 놀라면 오히려 쓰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늘 부드럽게 시작해야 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렇게 안내합니다. 처음 일주일은 아주 소량으로 시작해 몸의 느낌을 기록해 보세요. 어느 시간대에 편안한지 스스로의 데이터를 모으면 금방 본인만의 정답을 찾게 됩니다. 면역과 염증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작은 감염에도 회복이 더디고 관절이 뻣뻣해지는 느낌이 잦아집니다. 식초는 강한 살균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장내 균형을 돕고 산성도를 살짝 낮춤으로써 나쁜 균이 자리를 잡기 어렵게 합니다. 장은 면역의 본부와도 같습니다. 장이 편안하면 피부도 차분해지고 잠도 깊어집니다. 실제로 저는 겨울마다 기관지염으로 고생하던 분이 식초 습관을 시작한 뒤 감기 횟수가 줄었다는 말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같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나 이렇게 강조합니다. 내 몸의 변화를 기록하며 천천히 판단하자고요. 이쯤에서 한 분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을 갓 넘긴 여성분이었습니다. 폐경 이후 늘어난 뱃살 때문에 숨이 차고 무릎이 아팠습니다. 여러 다이어트를 시도했으나 번번이 실패했고 자존감도 낮아져 외출을 꺼렸습니다. 저는 극단적인 식단을 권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세 가지를 제안했습니다. 점심 전 식초 한 스푼, 저녁 식사량은 평소에 팔 할, 그리고 매일 천천히 걷기. 석 달 뒤 그분은 환하게 웃으며 들어왔습니다. 체중은 큰 폭으로 줄지 않았지만 허리띠 칸이 한 칸 조여졌고 무엇보다 무릎 통증이 덜해졌다고요. 가장 인상적인 변화는 표정이었습니다. 삶의 속도가 느긋해졌고 밤에 뒤척이는 시간이 줄었다고 했습니다. 숫자보다 중요한 변화였습니다. 식초가 혈압에 미치는 영향은 개인차가 큽니다. 그러나 저는 고혈압 전 단계에서 의미 있는 변화를 자주 봅니다. 혈압의 가장 큰 적은 급격한 상승과 스트레스입니다. 식초 습관은 식사의 리듬을 고르게 만들어 일과 중 혈압의 출렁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짠맛을 줄이는 식단이 더해지면 효과가 또렷해집니다. 저는 모든 환자에게 소금을 줄이는 방법을 함께 알려드립니다. 국물은 남기고 젓갈과 절임류는 작은 접시에만 담기. 식초의 산미를 활용해 간을 대신하면 놀랄 만큼 맛이 살아납니다. 혀는 짠맛에 금방 익숙해지지만 산뜻한 신맛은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이 습관 하나로 식탁이 새롭고도 가벼워집니다. 여기서 잠깐 마음을 붙잡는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점심을 떠올려 보십시오. 밥을 서둘러 밀어넣고 나서 갑자기 졸음이 쏟아지지 않았나요? 그 이유는 몸이 잘못된 리듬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식초 습관은 그 리듬을 다시 조율해 줍니다. 과장된 약속이 아닙니다. 단지 음식을 대하는 시간을 서두르지 않게 만들고 이와 장의 흐름을 가지런히 잡아줍니다. 몸이 잔잔해지면 마음이 따라 잔잔해집니다. 마음이 잔잔하면 선택이 달라집니다. 이것이 생활치료의 사슬입니다. 안전도 중요합니다. 위궤양이나 심한 역류가 있는 분, 신장 기능이 약해 수분 제한이 필요한 분, 칼륨 조절이 필요한 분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특정 약을 복용하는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 부분을 가장 먼저 점검합니다. 건강을 위한 습관이 누군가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식초는 반드시 자연 발효 제품을 고르시길 권합니다. 향만 강한 제품은 피하고 성분표가 단순한 것을 고릅니다. 집에서는 언제나 미지근한 물에 충분히 희석해 마십니다. 치아가 예민한 분은 빨대를 쓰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한 가지, 과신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식초는 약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습관은 쌓일수록 힘을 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식초물을 마신 뒤 가볍게 창문을 엽니다. 차가운 공기가 폐 안으로 들어오고 어제의 피로가 조금씩 빠져나갑니다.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환자를 만나는 표정이 달라집니다. 진료실 의자에 앉아 환자의 이야기를 들을 때 저는 늘 같은 생각을 합니다. 몸은 작은 선택을 기억한다. 어제의 작은 한 스푼이 오늘의 컨디션을 만든다. 이 단순한 진실이 많은 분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수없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원리와 적용, 그리고 실제 사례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은 실천을 돕는 세부 루틴과 상황별 맞춤법입니다. 언제 마시면 좋은지, 하루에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계절과 나이에 따라 어떻게 조율하면 좋은지 누구나 당장 따라할 수 있도록 아주 구체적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오늘의 한 스푼이 모여 내일의 가벼움을 만듭니다. 이제 당신의 아침 잔에 작은 변화를 채워 넣을 시간입니다. 식초를 매일 마시는 일은 단순한 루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몸의 리듬을 다시 짜는 과정입니다. 저는 이 루틴을 수많은 환자들에게 권하며 한 가지 원칙을 지켜왔습니다. 몸이 먼저 익숙해지고 마음이 따라올 때까지는 절대 조급해하지 말 것. 식초 습관은 단기간의 유행이 아니라 평생의 페이스를 바꾸는 일입니다. 아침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늘 새벽에 일어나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운 뒤 식초 한 스푼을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마십니다. 따뜻한 물이 목을 지나며 위를 열고 신맛이 혀끝을 자극하면서 하루의 리듬이 깨어납니다. 그 짧은 순간이 제게는 하루의 시작을 정돈하는 의식과도 같습니다. 이 습관 덕분에 피로가 덜하고 하루 종일 머리가 맑습니다. 아침 혈압이 안정되고 식사 후 졸음도 줄어듭니다. 그 어떤 약보다 확실한 리듬 조절제입니다. 환자분들께도 이렇게 설명합니다. 식초는 약이 아니라 몸의 엔진을 천천히 데워주는 예열 단계입니다. 냉각된 몸은 바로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따뜻한 물 한 컵과 식초 한 스푼은 그 엔진을 부드럽게 돌려주는 연료입니다. 이 단순한 설명을 들은 분들이 실제로 실행에 옮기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삼십 년 동안 변하지 않던 식습관이 서서히 바뀌고 약에 의존하던 사람들이 스스로 몸의 신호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 변화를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어떤 분은 당뇨로 인해 수십 년간 인슐린 주사를 맞다가 식초 습관을 들인 후 점차 약의 양을 줄였습니다. 또 어떤 분은 혈압약을 끊지는 못했지만 용량을 절반으로 줄였고 수면제가 필요 없을 만큼 밤잠이 깊어졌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런 사례를 들을 때마다 느낍니다. 식초는 그 자체로 약이 아니라 몸을 스스로 조율하게 돕는 조력자라는 것을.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마시고 효과를 기대하면 실망하게 됩니다. 세 달, 길게는 여섯 달 정도 지나면 비로소 몸의 안쪽 변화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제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한 것도 석 달이 지난 뒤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합니다. 의학은 과학이고 과학은 시간과 반복 위에서 증명됩니다. 식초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의 반복이 쌓여야 결과가 보입니다. 식초를 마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공복에는 원액을 그대로 마시지 말 것. 위가 놀라면 쓰림이 생기고 장이 경직됩니다. 둘째, 너무 진한 농도로 마시지 말 것. 열다섯 배 이상 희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식사와 식사 사이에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지켜주면 부작용은 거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장 질환이 있는 분이나 신장 기능이 약한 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식초가 해독 작용을 돕긴 하지만 개인의 상태에 따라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식초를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원재료와 발효 과정입니다. 저는 첨가물이 없는 천연 발효 식초를 권합니다. 사과 식초나 현미식초처럼 원료가 단순한 제품이 가장 좋습니다. 향이 강하거나 단맛이 인위적으로 첨가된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직접 만든 식초를 병원 연구실 한켠에서 발효시켜 마십니다. 긴 시간 천천히 익은 식초일수록 향이 부드럽고 몸에 부담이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천 방법입니다. 처음 한 주는 반 스푼만으로 시작하세요. 두 번째 주에는 한 스푼으로 늘리고 셋째 주부터는 아침과 저녁으로 나누어 마십니다. 식사 전 삼십 분쯤이 가장 좋습니다. 공복에는 부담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물에 타서 천천히 마시세요. 단숨에 삼키지 말고 혀에 닿는 신맛을 느끼며 마시면 위의 소화 신호가 자연스럽게 작동합니다. 몸은 작은 신호에 반응합니다. 그렇게 꾸준히 반복하면 신맛이 어느 순간 익숙해지고 몸의 리듬이 스스로 균형을 찾습니다. 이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아침은 지금 어떤 리듬으로 시작되고 있나요? 커피의 향으로 정신을 깨우고 피곤을 달래는 약에 의존하고 있다면 이제는 그 리듬을 바꿀 때입니다. 저는 제 몸이 무너졌을 때 그 변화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저는 그때보다 훨씬 더 활기차고 건강합니다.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매일의 선택입니다. 식초 한 스푼을 마시는 일은 그 선택의 시작입니다.
작은 실천이 쌓이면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는 날이 늘어납니다. 피로가 줄고 잠이 깊어지고 아침에 눈을 뜰 때 몸이 가볍습니다. 그것이 진짜 건강입니다. 그 누구도 대신 만들어줄 수 없습니다. 스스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저는 오늘도 아침 햇살이 들기 전 식초 한 스푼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 습관이 저를 여든이 넘은 지금까지 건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따라 해보세요. 몸이 바뀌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꾸준함이 기적을 만듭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른 건강 영상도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